안녕하세요. 콩민입니다. 저는 지금 연인산 제이 주차장 앞에 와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화장실도 있고 주차 공간도 넓게 있어서 이곳에 주차를 하고 출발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주차한 곳은 제이 주차장이지만 조금 더 올라가서 제일 주차장에도 주차를 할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연인산 도립공원 초입부를 걸어가고 있는데 이렇게 너무 예쁘게 잘 꾸며놔서 힐링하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등산 코스는 제이 주차장에서부터 시작해서 연인산 도립공원부터 소망능선을 타고 연인산 정상으로 올라갈 생각입니다. 그 후에 명지산으로 연계산행을 할 예정이에요.
지금 제이 주차장에서 한 이삼십 분 정도 걸어 올라왔는데 연인산 도립공원에 도착을 했어요. 소망능선이라고 써있는 대로 저희가 올라갈 거예요. 근데 여기 도립공원이라서 그런지 길이 굉장히 예뻐서 걸어 올라오는 게 조금 거리가 있긴 하지만 산책하면서 잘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
이제 연인산 도립공원 입구부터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제일 주차장에서 영 점 삼 킬로미터 왔는데 여기 초입길은 이렇게 산림이 엄청 우거져서 사방이 산림으로 우거져 있어요. 길이 너무 예쁜 것 같아서 천천히 걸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소망 철쭉 터널을 지나고 있어요. 이 잎사귀가 철쭉이 피는 꽃인가? 뭔가 정글숲 사이를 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연인산이 사랑과 소망이 꽃피는 곳이라 했나? 그래서 이름이 연인산인데 보통 사람들이 연인들이랑 가면은 좋다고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지금 여기 초입부 길이 산책하면서 걷기 좋아가지고 연인들이랑 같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땀이 조금씩 나고 있어요. 여기 지금 동굴이라고 써져 있는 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동굴! 아, 이게 동굴이구나.
유튜브 떡상.
<laughs> 유튜브 떡상? 이런데 이제 호랑이 같은 거가 나오는 거야. 지금 앉아서 잠깐 쉬어가고 있어요.
공이 없네.
지금 이제 급경사 지점이 시작돼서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제 월악산을 다녀와서 무리를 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스틱도 챙겨왔어요. 아, 힘들어. 괜찮아요? 네. 이렇게 지금 낙엽길 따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경사 가파라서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힘들었어요, 저는. <laughs> 어제 악산을 타서 그런가 봐요. 월악산 타서. 지금 소망능선을 타고 이 점 이 킬로미터 정도 왔는데 정상까지는 영 점 팔 킬로미터 남았어요. 그리고 일로 가면은 장수능선인데 쭉 정상 쪽으로 해서 명지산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일로 쭉 가볼게요.
이 꽃들도 신기하게 생겼다. 정상까지 영 점 이 킬로미터 남았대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하늘 파란 게 너무 예쁘죠? 구름은 아직 안 보이네요. 어? 연인산 영 점 이 킬로미터 보이시죠? 이쪽 길을 따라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쉬어가면 좋을 것 같지만 저희는 정상으로 가서 바로 쉰 다음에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할게요. 정상! 와! 도착했어요. 와, 멋있다. 아, 저기 딱 철쭉이나 진달래가 피어있으면 예쁠 텐데. 와, 너무 예뻐요.
지금 여기 연인산에 와 있는데 오늘 연계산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명지산까지 오 점 구 킬로미터래요. 생각보다 다리가 좀 괜찮아가지고 밥을 먹고 이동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여기 풍경도 너무 예뻐요. 좋다. 바람도 좋고 너무 풍경도 예뻐요. 여기 테스 형네 집이라고 써있는 게 너무 웃기다. 태양에선 일억 오천만이래요. <laughs>
여기에서 저 길 따라가면은 명지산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요.